과학자들이 적는 숫자 있잖아요. 이게 그냥 숫자가 아니에요. 사실은 약속 같은 거거든요. 이 숫자는 이만큼 믿을 수 있습니다 하는 뭐랄까 정직함의 선언 같은 거죠. 오늘 과학자들이 이 숫자를 가지고 어떻게 소통하고 또 어떻게 정직함을 지키는지 그들만의 언어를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여기 똑같은 양의 물이 담긴 실린더 두 개가 있어요. 근데 이상하죠? 하나는 25ml, 다른 하나는 24.9ml라고 하네요. 아니, 그럼 둘 중에 하나는 틀린 거 아닐까요? 놀랍게도 둘 다 맞습니다. 왜냐하면요, 모든 측정에는 마지막에 어쩔 수 없이 눈으로 어림짐작하는 부분이 들어갈 수밖에 없거든요. 과학에서는 이걸 바로 불확실성이라고 부릅니다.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 이 불확실성이라는 게 절대 실수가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저는 이 장비로 여기까지밖에 못 잽니다 라고 솔직하게 고백하는 일종의 정직함의 표시인 셈이죠. 그러니까 과학의 가장 기본 그 첫걸음은 바로 이 정직함에서 시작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좋아요. 그러면 과학자들은 측정값이 얼마나 믿을 만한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이때 두 가지 아주 중요한 개념이 등장합니다. 바로 정확도와 정밀도인데요. 이 둘, 말이 비슷해서 헷갈리기 딱 좋지만 사실은 완전히, 정말 완전히 다른 이야기입니다. 이거 양궁으로 생각하면 아주 쉬워요. 정확도는 내가 쏜 화살이 과녁의 정중앙, 그러니까 진짜 정답에 얼마나 가깝게 꽂혔냐 하는 거고요. 정밀도는 여러 발 쐈을 때 그 화살들이 얼마나 한 곳에 착착 모여 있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답을 딱 맞히는 능력이랑 쏠 때마다 같은 곳에 꽂는 꾸준함. 이건 완전히 다른 종류의 실력이죠. 바로 이거죠. 이게 바로 모든 과학자들이 꿈꾸는 완벽한 결과입니다. 쏘는 족족 10점 만점에 딱딱 꽂히고 정확도 최고. 그 화살들이 전부 한 군데에 촘촘하게 모여 있고 정밀도 최고. 이건 뭐 장비도 완벽하고 실력도 완벽하다는 거죠. 더 바랄 게 없는 상황입니다. 자, 근데 이런 경우가 진짜 위험한 거예요. 보세요. 화살들이 아주 예쁘게 한 곳에 뭉쳐 있어요. 정밀도는 엄청 높죠? 그래서 와, 나 진짜 잘 쏘는데 하고 착각하기 쉬워요. 하지만 정작 과녁의 정중앙에서는 한참 벗어나 있죠. 정확도는 꽝인 겁니다. 이건 마치 0점 조절이 잘못된 저울처럼 기계가 계속해서 똑같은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이런 걸 계통오차라고 하는데 알아차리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이건 뭐 말 그대로 총체적 난국이죠. 화살들이 여기저기 제멋대로 흩어져 있으니 정밀도도 낮고 당연히 과녁 중앙 근처에도 못 갔으니 정확도도 낮습니다. 이건 뭐 갑자기 바람이 불었거나 아직 실력이 부족하거나 원인도 종잡을 수 없는 우연 오차가 가득한 가장 믿을 수 없는 최악의 결과라고 할 수 있죠.
자, 그럼 과학자들은 이 정밀도라는 정보를 어떻게 숫자로 표현할까요? 말로 이건 정밀하게 쟀어요 할 순 없잖아요. 그래서 사용하는 그들만의 약속, 그들만의 언어가 있습니다. 바로 유효 숫자라는 건데요. 이제부터 이 언어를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유효 숫자라는 건 단순히 수학 시간에 배우는 귀찮은 규칙이 아니에요. 이건 하나의 언어입니다. 숫자 하나하나를 통해서 자, 여기까지는 제가 확실하게 측정한 거고요. 이 마지막 숫자는 제 눈으로 최선을 다해서 읽은 값입니다. 라고 다른 과학자들한테 정직하게 알려주는 아주 중요한 소통의 도구인 거죠. 이 예시를 보면 느낌이 확 오실 거예요. 왼쪽 저울은 1.86kg까지만 보여주는데 오른쪽 저울은 세상에 1.86342kg까지 보여주네요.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우리는 알 수 있죠. 오른쪽 저울이 훨씬 더 정밀하고 아마 훨씬 더 비싼 장비일 거라는 걸요. 바로 이렇게 유효 숫자의 개수 자체가 그 측정의 퀄리티를 그대로 보여주는 겁니다. 자, 여기서 제일 헷갈리는 게 바로 0인데요. 규칙은 아주 간단합니다. 첫째, 숫자 앞에 오는 0. 예를 들어 0.0025에서 앞에 있는 0들은 그냥 자릿수를 맞추기 위한 거라 의미가 없어요. 과감히 무시하세요. 둘째, 숫자들 사이에 낀 0, 1.008 같은 경우요. 이건 당연히 측정한 값이니까 유효 숫자가 맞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가장 중요한 건데요. 숫자 뒤에 오는 0입니다. 그냥 100이라고 쓰면 대충 100 근처? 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100 하고 뒤에 점을 콕 찍는 순간 의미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나는 1의 자리까지 정확하게 0이라고 측정했다는 아주 강력한 선언이 되는 거죠. 이 점 하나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자, 그럼 이제 이 정직한 숫자들의 언어에도 문법이 있겠죠? 바로 계산 규칙인데요. 이 규칙을 모르면 계산기가 뱉어내는 숫자를 그대로 믿고 나도 모르게 거짓말을 하게 될 수 있어요. 있지도 않은 정밀도를 만들어내는 마법. 하지만 과학에서는 절대 사용해서는 안 되는 금지된 마법입니다. 규칙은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먼저 곱셈과 나눗셈, 이건 유효 숫자의 개수가 제일 적은 쪽에 맞춰줍니다. 그리고 덧셈과 뺄셈, 이건 소수점 아래 자릿수가 가장 적은 쪽에 맞춰주고요. 어떤 계산이든 핵심 원리는 똑같아요. 바로 팀에서 가장 약한 멤버, 즉 가장 덜 정밀한 측정값이 전체 결과의 수준을 결정한다는 거죠. 가장 약한 고리의 원칙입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유효 숫자 3개인 4.56이랑 유효 숫자 2개인 1.4를 곱해봅시다. 계산기에 넣으면 6.384라고 아주 친절하게 알려주죠. 하지만 이 숫자를 그대로 쓰면 안 돼요. 왜? 1.4가 나는 소수점 첫째 자리까지만 믿을 수 있다고 말하고 있잖아요. 더 정밀한 4.56과 계산했다고 해서 없던 정밀도가 생겨나진 않죠. 그래서 우리는 약한 고리인 1.4에 맞춰서 정직하게 유효 숫자 2개인 6.4까지만 쓰는 겁니다.
덧셈도 마찬가지입니다. 12.11, 18.0, 1.013을 더하면 계산기는 31.123이라고 답을 주겠죠. 하지만 여기서도 가장 약한 고리를 찾아야 합니다. 누구죠? 바로 18.0입니다. 소수점 첫째 자리까지만 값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럼 그 뒤에 있는 2랑 3은 뭘 기준으로 더한 걸까요? 알 수가 없죠. 그래서 우리는 가장 불확실한 18.0에 맞춰서 그 뒤는 과감하게 버리고 31.1이라고 답해야 정직한 겁니다. 자, 지금까지 불확실성부터 시작해서 정확도, 정밀도, 그리고 좀 복잡한 유효 숫자 계산 규칙까지 알아봤는데요. 이걸 보면서 아니 뭐 이렇게까지 해야 돼? 싶으셨을 수도 있어요. 맞아요. 좀 까다롭죠. 하지만 과학자들이 이렇게까지 숫자에 집착하는 데에는 정말 중요한 이유, 이 모든 걸 관통하는 핵심 원칙이 하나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겁니다. 아무리 훌륭한 요리사라도 썩은 재료로 신선한 요리를 만들 수는 없다. 과학 계산도 똑같습니다. 내가 사용한 측정값 중에 가장 믿을 수 없는 값이 있다면 아무리 복잡하고 화려한 계산을 해도 그 결과는 결국 그 가장 믿을 수 없는 값의 수준을 절대 넘어설 수 없어요. 유효 숫자는 바로 이 대원칙을 지키기 위한 과학자들의 최소한의 양심이자 안전장치인 겁니다. 결국 오늘 이야기한 이 모든 복잡해 보이는 규칙들은 단 하나의 단어, 바로 정직으로 이어집니다. 과학이라는 거대한 건물을 짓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 유효 숫자 규칙은 그 건물을 떠받치는 가장 작지만 가장 중요한 벽돌 하나하나와 같습니다. 내 측정의 한계가 무엇인지 솔직하게 인정하고 데이터에 거짓을 섞지 않겠다는 그 단순한 약속, 바로 이 정직함이 동료 과학자들의 신뢰를 얻고 우리 인류가 쌓아올린 지식의 탑을 무너지지 않게 지탱하는 가장 근본적인 힘이 아닐까요?